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엔 김광석 씨 버전의 광야에서 라는 곡을, 곡을 해보겠습니다. 전주 먼저 띄워드릴게요. 짙게 나오겠죠. 자, 첫 부분에 어, C를 잡은 상태에서 먼저 못 갖춘 마디로 사 번 줄을 이 플랫 이걸 치시고, 그 다음 다음 마디가 두 번째 마디에 들어가면서 오 번과 삼 번 동시에, 그 다음에 엄지로 사 번 줄, 다시 삼 번 줄, 이 번 줄 이렇게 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이 세븐을, 이 세븐을 잡으시는데 이를 그냥 이런 이 세븐 잡 말고 그냥 이를 잡으시고 새끼손가락으로 이 번 삼 플랫 눌러주시고, 여기서 육 번하고 사, 삼 번 줄 동시에, 그 다음에 사 번 줄, 일 번 줄 개방현, 그 다음에 이 번 줄 삼 플랫, 그냥 이에서 삼 번, 사 번, 일 번 치고 새끼손가락으로 마지막에 이 번 삼 플랫 눌러주시면 돼요. 여기만. 그 다음에 A 마이너인데 여기서는 A 마이너 치면서 이 번 삼 플랫 그대로 그 손을 띄지 마시고 여기서 A 마이너 누른 상태에서 오 번, 이 번, 그 다음에 사 번, 삼 번 띄고 일 번 한 번 더. 그 다음에 A 마이너 세븐 얹으니까 새끼손가락 그대로 육 번 줄 삼 플랫 올려주시고 육 번과 이 번, 사, 삼, 이, 그 다음에 D 마이너 잡으시고 사 번과 이 번, 그 다음에 삼 번, 다시 또 이 번, 그리고 이 번 줄 일 플랫 이렇게 치신 거야. 일 번 손으로 삼 번 손 띄고, 그 다음에 어, 그 다음에 이제 G를 잡으시는데 여기서 육 번 줄 삼 플랫에서 올려주시고 이 번 줄 일 플랫 그대로 유지하셔야 돼요. 육 번 줄 올리는데 한 번 더 육 번, 이 번, 그리고 개방현 삼 번 줄 이 플랫, 이 번 줄 개방현, 그 다음에 C 잡고 오 번, 이 번 동시에 사, 삼, 이, 일 하면 되겠죠. 굉장히 간단하죠. 다시 한번 띄워드려 볼게요. 전체적으로 천천히. 그 다음에 노래가 짙게는 나오겠죠. 자, 굉장히 쉽습니다. 다시 한번 띄워드려 볼게요. 자, 이상으로 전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 광야에서 간주 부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전주랑 똑같은 뭐 방식인데 멜로디가 들어가죠. 자, 한번 전체 한번 띄워드려 볼게요. 뜨거운 흙이여.
해 뜨는 노래 나오겠죠. 자, 이십구 마디에 보시면은 strum이 나가죠. 단단 up 단단 마지막에 가, 가장 기본적인 패턴 드르릉 one two two one two three four 하고 바로 이제 간주가 나가죠. C를 잡고 육, 오 번 줄 먼저 치시고 그다음에 일, 이 번 동시에, 그다음에 일 번 줄만 두 번, 일, 이 번 처음에 치고 두 번째는 일 번 줄만, 그다음에 이 세븐 잡으시고 이때 이 세븐 다 잡을 필요 없이 삼 번 줄 일 플랫만 눌러주시면 돼요. 요거니까. 그다음에 육 번하고 삼 번, 이 번, 일 번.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으로 이 번 삼 플랫, 다시 이 번 줄 일 플랫, 개방현. 이때 밑에 줄은 신경 쓸 필요 없이 육 번 줄 개방현만 음이 안 끊어지게 해주면 화음 효과는 충분히 합니다. 자, A 마이너 잡으시고 육 번과 삼 번, 아, 오 번과 삼 번 치시고 그 다음에 사 번 엄지로 다시 삼 번, 이 번 줄 개방현 치고 그러면서 A 마이너 세븐, 근데 A 마이너 어, 세븐 온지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하고 육 번 줄 삼 플랫 눌러주시고 육 번과 이 번 사, 삼, 이, 그 다음에 D 마이너 잡고 사 번 줄 하고 이 번, 삼 번, 그 다음에 이 번 줄만 이 번 줄 일 플랫, 그 다음에 D on F 샵을 잡으시고 이때는 육 번하고 이 번 이 플랫, 삼 번 이 플랫만 누르시고 육 번과 이 번 개방현 동시에, 그 다음에 사 번, 삼 번, 이 번 여기까지, 여기까지만 해볼게요. 그 다음에 삼, 삼 마디에 다른 줄 잡, 잡지 마시고 육 번 삼 플랫만 삼, 삼 번 손가락으로 잡으시고 육 번, 삼 번 동시에 사, 사 번, 삼 번, 그 다음에 삼 번 줄 이 플랫을 눌러주고 이 번 줄 개방현, 다시 삼 번 줄 이 플랫, 다시 개방현, 삼 번 줄 개방현, 그리고 사 번 줄 개방현. 뭐 그냥 그 진행적인 부분에서 멜로디를 올라락 내리락 한 것뿐이에요. 다시 또 삼십사 마디 똑같아요, 아까랑. 자, 여기서 바뀌죠. 삼십사, 오 마디에 A 마이너 세븐 음지에서 육 번과 이 번 동시에 하시고 그 다음에 사 번까지 똑같아요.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으로 이 번 줄 삼 플랫 눌러주고 일 번 줄 개방현까지. 그 다음 D 마이너 잡고 사 번 줄 하고 D on F 샵이 아니고 여기서는 아까랑 똑같아요. 그 다음에 G를 잡고 육 번 삼 플랫만 눌러주세요. 육 번, 삼 번, 이 번. 이 번 줄만 한 번 더. 그 다음에 삼 번 줄 이 플랫, 이 번 줄 개방현. 그래서 C 잡으시고 오 번, 이 번 동시에 사, 삼, 이, 일, 삼, 이, 일이 되죠. 천천, 처음부터 한번 천천히 띄워드려 볼게요. 어, 해 뜨는 이게 되겠죠. 자, 이상으로 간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 광야에서 연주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연주법도 할 건 없어요. 그냥 제가 딱 두 가지로 정리했는데, 아, 아르페지오 one 패턴, two 패턴인데 one 패턴은 루트 삼, 이, 일, 뭐 C 같으면 오, 삼, 이, 일, G 같으면 육, 삼, 이, 일, A 마이너 오, 삼, 일, D 마이너 사, 삼, 일 이런 식으로. 그럼 찢기는부터 C 오, 삼, 일, 찢긴 이 칠 육, 삼, 일, 가슴 안고 A 마이너 오, 삼, 일, 사라 A 마이너 칠은 육, 삼, 일, D 마이너 사, 삼, 일, 이 땅에 D on F sharp 육, 삼, 일, 름이 그 다음에 자 이제 한 마디일 경우에 육, 삼, 이, 일, 이, 삼, 이, 일 했어요. 육, 육, 삼, 이, 일, 이, 삼, 이, 일. 줄번호에 지금 육, 삼, 이, 일, 이, 삼, 이, 일. 부둥킨두 계속 똑같죠. A 마이너 칠은 G, D 마이너 칠, 아, D 마이너 G, 육, 사, 오, 삼, 이, 일, 이, 삼, 이. 자, 그 다음에 십사 마디 애트는부터는 바뀌었어요. 육, 삼, 일, 이, 삼, 육, 삼, 일, 이, 삼. 한 패턴은 코드 하나여도 두 번 이렇게 쳐버렸어요. 그럼 A 마이너도 오, 삼, 일, 이, 삼. 그리고 A 마이너 칠은 육, 삼, 일, 이, 삼. D 마이너 사, 삼, 일, 이, 삼. F 사, 육, 삼, 일, 이, 삼. 굉장히 간단하죠. G on F 샵은 육 번 줄 일 플랫. 뜨거운 남도에서 남도에서. 자, 그 다음에 똑같이 갔다가 이제 strum 부분인데 이십일 마디부터 단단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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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단 똑같아요. 얘는 단단업 단단업. 그러나 제일 중요한 거는 이때 단단업 문제가 아니고 악센트 양양약 강양. 악센트 넣는 방법은 설명 항상 드렸지만 다시 설명드리자면 육 번, 오 번, 사 번 정도 저음을 손목을 통해서 내리면서 치면서 멈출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손목을 통해서 돌리면서 강 부분에서는 전체 치는 거예요. 양양약 강양 이렇게 되죠.
우리 어찌 가난하리요. 강약이 되게 중요합니다. 강약이 빠지면 안 돼요. 우리 어, 자, 우리 어찌 여기서부터 이, 이십사 마디에서 어, 단단업 단 강 양 양 약 강 육 번 줄 개방현 바로 양양약 강 그다음 D F sharp. 자, 다시 한번 우리 어찌 주 이게 어, 야, 아니, 여기서는 엄지가 육 번 줄 개방 일 플랫 이 플랫 누르고 D F sharp 잡으면 되겠, D F 잡으면 되겠네요. 우리 어, 아, 어, 제주려 아리요 똑같이 지 다시서 거기만 주의하시면 똑같아요. 남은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세븐 G 음, 뜨거운 여 그렇죠. 똑같이 나중엔 다시 서는 더 들판에서 움켜진 뜨거운 엔딩이에요. 어. 움켜진 뜨거운 흙이여 F. 그렇죠. 이렇게 굉장히 간단하죠. 자, 이상으로 광야에서 연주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